안녕하세요. 영상작가 이상근입니다. 이번에는 프리미어 프로를 갖고 사진 소스를 갖고서 이제 영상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기본적인 영상 편집 방법은 익히셨을 듯 하고요. 하지만 이쯤에서 생각이 나는 것은 영상 소스들을 영상 옛날부터 배웠다면은 많이 촬영을 해오고 그랬겠지만 실제로 이제 영상을 계속 촬영해 오신 분들은 많이 없을 듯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예를 들어 재작년 여름에 여행했던 이제 유럽 여행의 영상을 왜 찍어오지 못했을까? 두바이 영상을 왜 찍어오지 못했을까? 이런 안타까움이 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사진은 보통 많이 찍으시니까 이제 사진 소스를 갖고 영상을 만드는 방법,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새로운 이제 기존에 작업했던 것들이 있고요. 이제 새로운 시퀀스를 하나 만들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디지털 SLR 쪽에 이제 30프레임 영상을 좀 갖고요. 시퀀스 이름은 여행상이라고 하고 OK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생겼고 시퀀스에 이제 블랙 화면이 하나 생겼죠. 물론 영상을 좀 다루기 힘들었을 때는 사실 영상 찍기 힘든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사진을 갖고 이제 편집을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고요. 이 방법을 잘 알아두시면은 이제 프로포즈 영상이나 결혼식 때 이제 지인 결혼식 아니면은 뭐 자신의 결혼식이나 이럴 때도 그 사진 소스를 갖고서 뭐 영상을 만들 수 있고요. 뭐 아기들이 자라서 이렇게 커져가면서 하는 그런 성장 영상, 돌잔치 때 이렇게 틀 수 있겠죠. 이런 것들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사진 소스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뭐 촬영한 소스들은 상당히 많을 거고요. 또 응용 방법도 더 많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우선은 지난 여행 사진을 다 이쪽에 모아봤습니다. 이건 두바이 갔을 때 사진인데요. 사진 사이즈가 굉장히 큰 편입니다. 사실상. 그래서 이제 사진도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이제 영상과 동일한 컨텐츠 소스를 보기 때문에 방법은 거의 비슷하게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진들이 있고요. 사진들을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순서를 바꿔서 미리미리 순서를 바꿔 스토리보드처럼 이제 바꿔주죠. 폴더에서. 그리고 전체를 선택해서 이렇게 타임라인에 올려봅니다. 자, 이렇게 올라간 영상은 저번에도 설명을 했지만 요 타임라인의 V1 라인, 요 라인을 올려갖고 이렇게 프리뷰를 볼 수가 있고요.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늘려서 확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실까요? 자, 2, 3, 4, 5초에 넘어가죠. 이 기본 세팅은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얹었을 때는 Preference의 제너럴, 그리고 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설정하는 화면이 나오고요. 제너럴에 가시면은 이 stream default duration 해갖고 5초 이렇게 나옵니다. 만약에 이거를 3초로 바꾸거나 2초로 바꾼다면은 3초마다 3초로 바꿔볼까요? 3초마다로 간격이 바뀌게 됩니다. 이미 올라간 영상은 바뀌진 않죠. 이렇게 사진을 나열해 갖고서 할 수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보시면은 이쪽 소스 모니터 쪽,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제대로 사이즈가 된 영상들이 나올 수는 있겠죠. 그러나 실제로 보면은 이 저희가 생각했던 사진이 아니라 이렇게 더 커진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한번 보실까요? 핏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25%를 줄여 볼까요? 사진이 굉장히 크죠? 예. 실제 사진 이미지가 영상의 FHD 사이즈보다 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한번 볼까요? 이쪽 사진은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Properties를 보면은 사이즈가 이제 4200만 화소이기 때문에 카메라가 7781, 거의 8000 가까이가 나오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사진 이미지가 보통 크기 때문에 그렇고요. 저희가 이제 시퀀스 사이즈를 보면은 여행 영상이죠. 자, 1920 곱하기 1080이 나옵니다. 이 사이즈가 이제 1920에서 1080의 사이즈고요. 여기 지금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돼 있는 데가 이제 거의 8000에 가까운 그런 큰 사진 이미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진 이미지가 일부만 보이게 되고요. 이거를 원래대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사이즈를 좀 조정을 해줘야 됩니다. 우선 사진 소스를 클릭하고 이펙트 컨트롤에 가면은 모션이라는 그 탭이 있고요. 이제 모션 항목에 가면은 스케일이 100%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줄여 볼까요? 한 50으로 줄이면, 그쵸? 많이 줄었죠?
이 정도까지 줄게 됩니다. 다 더 줄여볼까요? 마우스를 놓고 이렇게 줄여보면 이 정도까지 줄었죠? 다시 이거 피트로 바꿔보면 자, 14%까지 줄였을 때 이제 사진 이미지가 영상 이미지보다 작게 됩니다. 자, 다시 적당히 늘려보겠습니다. 네, 한 24 정도로 하면 맞게 되나요? 24 좀 작죠? 그럼 이렇게 영상이 나중에 렌더링을 했을 때 검은 화면이 나오게 되고요. 24.5, 소수점까지 되니까요. 24. 정확히 맞게 하려면 이렇게 하나씩 조절을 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약간 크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50%, 25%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영상 이미지, FHD 이미지, 그 사이즈보다 사진이 약간 거의 핏된 정도로 나올 수 있으면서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영상은 이렇게 위아래가 사진이랑 차이가 나게 되는데요. 영상은 아시다시피 이제 16:9 사이즈로 보통 나오게 되고, 사진은 이제 DSLR 사진의 경우는 이제 3:2, 2:3 이 정도 사이즈로 나오기 때문에 이 배율이 틀립니다. 그래서 위아래가 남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이제 구도를 맞추기 위해서 이제 세로 포지션을 이렇게 조정을 해서 위아래로 좀 맞춰서 영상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스케일 자체는 25%로 맞추고 포지션을 이 정도로 맞춘다. 요게 되면은 다음 사진은 또 맞춰야 되고 또 맞춰야 되고 사진이 엄청 많죠. 이렇게만 돼도 굉장히 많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팁을 알려드릴게요. 요 적용을 하나 해놓은 영상 소스, 사진 소스죠. 여기서는 사진 소스를 선택하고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바꾸려는, 카피하려는 이제 속성을 이 중에 선택을 해줍니다. 모션도 선택이 되고요. 요 큰 거를 선택해야 되는데요. Opacity에서 투명도 이런 거로 선택할 수 있고요. 여기서 모션 안에 요 포지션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션을 선택하고 카피를 누릅니다. 컨트롤 C를 눌러도 되고요. 카피를 누른 다음에 자, 타임라인에 와서 여기부터 마이너스를 눌러서 전체를 한번 싹 지정을 해보죠. 이거는 똑같이 속성이니까 지정을 해도 되고 지정을 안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컨트롤 V를 눌러 보겠습니다. 컨트롤 V. 자, 이게 뭐가 바뀐 게 보이죠? 자, 모두가 줄었습니다. 실제로 줄었고요. 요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사진 보정을 하면서 크롭을 했기 때문에 원래 사이즈보다 좀 작아서 이렇게 레드 박스라고 그러죠. 이제 검은색 이미지가 좀 나오게 됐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스케일을 약간 조절을 해주면 되겠죠? 26. 요것도 맞고요. 거의 다 알맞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에 밑에가 좀 잘렸죠? 이렇게 되면은 자, 위로 올라갈 수가 있으니까 이런 경우는 이렇게 위로 올려서 이미지를 맞춰줄 수도 있고요. 뭐 자기가 원하는 방향이 위쪽이면 이렇게 거꾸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아래쪽에 여유를 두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하나하나 좀 확인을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바꿔나갈 수가 있습니다. 뭐 사진 사이즈가 완벽히 똑같다면 문제없이 이게 하나만 바꿔도 충분히 되겠지만 아까 같은 경우처럼 이제 사진 사이즈가 좀 바뀌었다. 그렇게 된다면은 이제 하나하나 이제 확인을 하면서 조절해 주는 게 좋죠. 너무 올렸나요? 예, 이 정도로 올리고요. 자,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든 걸 맞춰 주고서요. 아, 이건 좀 작네요. 이거는 이제 다른 카메라로 찍어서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자, 이거죠. 여기를 정확히 선택해주고 늘려주면 됩니다. 자, 또 뭐가 있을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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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의 다 맞는 것 같죠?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자, 사이즈를 늘려줘서 어느 정도 맞춰주는 그런 수작업이 약간씩은 필요합니다. 그래도 굉장히 많은 사진을 순식간에 편집했죠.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카메라를 다른 거를 써서 해상도가 틀리기 때문에, 사이즈가 틀리기 때문에 이제 나타나는 현상인데요. 이런 것도 이렇게 늘려주면 됩니다. 다른 건 문제 없네요. 별로. 예, 요거는 높이를 조금 바꿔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이제 마무리는 자, 이렇게 음원을 밑에 깔아줍니다. 배경음악이죠. 배경음악이 좀 더 짧죠? 배경음이 너무 짧을 때는 이제 반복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반복을 하게 되면은 카피를 해서 끝에다가 놓고 다시 위쪽으로 올라갔죠. 요거를 이쪽으로 내리는 방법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음원이 맞춰지고요. 사이즈를 줄이고 그때 배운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음원을 끝에를 줄여주는 방법이 있고요. 여기 점점 어두워지게 만들어주는 방법을 배웠었죠. 이렇게 되면 어떤 방식으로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5초마다 이제 이미지가 지나가게 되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영상을 만들 수가, 여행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배운 것처럼 이제 자막을 입히거나 그래서 여행지가 어딘지 알 수 있게 하고, 그 다음에는 뭐 필요한 사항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움직임을 주거나 이런 식으로 더 작업을 하는 방법을 좀 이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줄여볼까요? 예, 이렇게 5초마다 넘어가는 영상을 작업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가 않죠. 하지만 이게 영상만 이렇게 사진만 이렇게 정지화면으로 지나가는 거는 재미가 없습니다. 사실 영상의 묘미는 무빙이라는 것인데요. 뭐 사람들이 움직이거나 피사체가 움직이거나 자동차가 움직이거나 이런 영상들을 담으면 이제 움직이기 때문에 사진과 다르기 때문에 또 재미가 나름대로 있는 것인데요. 그렇게 움직이지 않는 걸 찍을 때는 풍경 같은 경우, 이럴 때는 카메라를 움직여 갖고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둘 중에 하나는 움직여야지 이게 영상이라는 개념이 생기면서 좀 재미가 있는 건데요. 사실상 여기서는 아시다시피 화면이 넘어가는 것 정도의 재미 정도? 그러니까 슬라이드를 보는 느낌 정도밖에 없습니다. 이러면은 어떤 식으로 이게 움직임을 주는 게 좋을까요? 자, 그럼 이번에는 사진 소스로 만드는 영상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움직임을 주는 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찍어 놓은 사진을 어떻게 뒤에 움직임을 줄 수 있는 경우도 없거니와 사진 자체를 움직임을 줄 수 있는 경우는 사실상 적습니다. 하지만 사진을 약간 왼쪽으로 움직이거나 확대를 하거나 주밍을 하면서 움직임을 주는 경우는 이제 많이 이제 뭐 다른 영상에서도 조금씩 보셨을 겁니다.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요? 우선 움직임을 주기 위해서 지난번과 같이 이렇게 사이즈를 좀 줄이고요. 이렇게 한번 더블 클릭을 해봅니다. 그럼 사진 영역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움직임을 주려고 그러면은, 자, 움직여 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움직이면 좋겠죠. 가로로. 하지만 사진 사이즈와 너무 핏하게 맞다 보면 이렇게 간격이 생깁니다. 그래서 스케일을 약간 여유를 두겠습니다. 이건 너무 여유를 뒀나요? 28 정도, 이 정도 살짝만 여유를 두면 됩니다. 너무 급격한 움직임을 주면은 약간 좀 거부감이 들 수 있으니까 천천히 움직임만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이렇게 움직이는 거죠. 그럼 포지션이 이쪽에 보시는 것처럼 900에서 한 930, 40 정도 움직이는 걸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기 위해서는 우선 키값이라는 거에 대한 개념이 필요합니다. 키값을 한번 볼까요? 자, 이펙트 컨트롤 패널에서 잘 보시면은 요 안에서 움직이는 거가 타임라인이 이 타임라인에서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타임라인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5초죠. 5초의 거리는 사실상 여기서부터 여기 5초의 거리 확대돼서 나오는 세부적인 타임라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영상, 이 영상 소스 내의 타임라인이죠. 이 타임라인 상에서 이쪽 타임라인, 요 포지션, 요 라인에서 줄 노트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여기서는 944고, 여기서는 뭐 960이고, 이렇게 바뀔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요거는 요 시계를 클릭해서 이제 시계 모양이죠. 시계 모양을 클릭해 갖고 이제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시작은 자, 여기부터 시작하고 싶죠. 이제 1000, 뭐 대략적으로 잡습니다. 마우스로 움직이면 되니까요. 네, 숫자를 집어넣어도 되고요. 정확히 하려면 자, 여기 한 요 정도에서 나는 시작하겠다. 한번 눌러줍니다. 그럼 요 타임 마크식으로 이제 키가 하나 생기고요. 그 다음에 한 이 정도 와서는 자, 이쪽으로 움직여 볼까요? 이 정도가 움직였으면 좋겠다. 이게 925네요. 자동으로 생기죠. 이게 한번 찍혔으니까요. 자, 이렇게 시작 부분에서 끝 부분까지 빠듯하게 안 찍고 이렇게 떨어뜨려서 찍는 이유는 요 끝에 찍으면 이렇게 조작하기 좀 힘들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찍으면 움직이기가 편합니다. 예. 그리고 요 끝으로 옮겨주면은 자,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볼까요? 자, 움직이죠? 요거를 핏 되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는 영상을 만들 수가 있죠. 자, 이것만 해도 굉장히 틀리죠? 이전보다는. 자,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다시 요거를 꺼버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요것만 누르면 자동으로 꺼지죠. 이제 메뉴와 함께. 자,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정지된 영상, 이렇게 움직이는 거 완전히 느낌이 틀리죠? 자, 이걸 응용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돼서 이거는 사실상 오른쪽에 있다 왼쪽으로 움직이는 시선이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 영상인데요. 거꾸로 하고 싶다. 그럼 쉽죠? 요 마킹만 방향을 바꿔주면 됩니다. 다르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갈 수가 있죠. 왼쪽으로 이제 보는 그게 되겠죠? 자, 다음 영상 한번 볼까요? 여기서 좀 응용을 해볼까요? 자, 이제 포지션을 바꿨으면 점점 줌해서 들어가는 영상, 요 느낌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요걸 좀 줄여주고요. 요거 자체도 이렇게 돼 있죠. 자, 여기서 좀 더 들어가는 영상으로 보다 보면은 스케일을 누르고 이 정도에서 스케일을 확대를 해주겠습니다. 한 작게만 해주세요. 28 해주죠. 그리고 끝으로 몰아줄까요? 자, 피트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들어오죠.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아, 이렇게 바꿔주세요. 이렇게 멀리 가는 느낌. 예, 이런 영상 많이 보셨죠? 예, 이렇게 응용을 한다면 굉장히 많이 좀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위치와 스케일, 포지션과 스케일 둘 다 복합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아까 이거를 끝으로 움직였는데요. 이 느낌이 어떤 정도냐 하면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좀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되면 움직이지 않다가 요 선에서 움직이기 시작하고 요 포인트에서 다시 포인트에서 정지합니다. 딱딱 끊어지죠? 요거를 이제 더 정밀하게 하기 위해서는 요 화살표 눌러서 이렇게 끊어지는 느낌이 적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볼까요? 요거는 약간 고급스러운 키편집인데요. 자, 느낌이 분명 틀리죠? 요건 이렇게 내려볼까요? 그쵸? 딱 떨어지죠? 오히려 요 경계선이 뾰족하니까요. 요런 식으로 이제 바꿔줄 수가 있고요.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포지션과 스케일을 둘 다 바꾸고 싶습니다. 자, 두 개를 같이 눌러주면 시작점이 되죠. 이렇게 되면 포지션은 약간, 이거 말고 올려볼까요? 내려볼까요? 예, 이 정도로 내리고요. 그 다음에 스케일은 여기서 약간 들어가겠습니다. 28. 자, 끝으로 다 몰아볼게요. 자, 어떤 느낌일까요? 자, 위로 올라가는 거 보이시나요? 아, 이게 확대되면서 돼갖고 위로 올라가는 게 잘 느낌이 살진 않는데요. 사실상 이 숫자가 변하는 것처럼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조금 더 다양하게 포지션 스케일 해봤어요. 로테이션 해서 회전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회전으로 하려면 요 사이즈 약간 좀 바꿔서 진행을 할게요. 너무 딱 맞게 돼 있으니까요. 회전을 하게 되면 뒤에 까만색 배경이 나오기 때문에요. 30 정도로 바꿔서 해보겠습니다. 높이 약간 낮춰서 진행해 볼까요? 뺑뺑 도는 것처럼. 자, 0에서부터 시작을 하죠. 그리고 마이너스 한 2도 줄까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거는 좀 피트로 해서 다시 한번 볼게요. 돌아가는 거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돌아가죠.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이는 게 확실히 효과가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머지 사진들을 다 효과를 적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복합적으로 효과를 적용할 수 있고, 이걸 동일한 사진에 하고 싶으면 아까 지난번에 이제 하신 것처럼 여기 모션에 놓고 카피, 컨트롤 C를 누르시고 적용할 그림이 있다, 컨트롤 V를 누르시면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그쵸? 수평선이 이제 바뀌는 게 보이죠? 이런 식으로 이제 사진의 소스를 갖고 영상을 만들 수 있고요. 영상을 만들면서도 사진에 움직임을 주면서 좀 재미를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하면은 기존에 이제 영상을 못 찍어 오신 여행이나 뭐 아니면은 아이들의 사진 이런 것도 성장 영상으로 만드실 수가 있겠죠. 예. 그러면은 다음번엔 또 색다른 재미를 갖고 있는 프리미어 편집으로 또 만나보겠습니다.